안녕하세요. 대한노인정신의학회 유튜브 채널 뇌청춘티비 한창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수현입니다. 교수님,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뭔지 아세요?
치매 전조 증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놓치면 안 될 치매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 보면서 흔히 접하는 이제 사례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같이 한번 고민을 좀 해보시죠.
네.
친정엄마가 얼마 전 가스불을 안 끈 채로 외출을 했다가 불이 날 뻔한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긴 외출이 아니고 잠깐 나가셨다 들어오셔서 냄비만 태워 먹은 정도지만 새까맣게 타버린 냄비 상태를 보니 조금만 늦었어도 불이 날 뻔한 상황이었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엔 매일 누르고 드나들던 공동현관 비밀번호가 떠오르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들어올 때까지 못 들어오고 서성인 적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어쩌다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웃어 넘겼는데 평생 작은 일에도 철두철미하던 엄마 모습과 너무 달라서 좀 걱정이 되네요. 혹시 치매 검사를 받아봐야 할까요?
이 경우에는 좀 받아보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저, 음, 그, 이 환자가 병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 기능상의 이상이 있느냐 없느냐잖아요.
그래서 저도 동의합니다. 그거는. 맞아요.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기억력이 떨어지면 치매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기억력이 떨어지고 그 사람의 기능상 이상이 있어야 저희가 치매로 진단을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 수행하는 능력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검사를 좀 제대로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음.
워낙 그다가 좀 철두철미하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수 원래 안 하시던 분들인데 음.
네.
갑자기 좀 실수를 하시기 시작하면 그거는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음. 환자분들이 오셔서 그냥 아 이런 나이 먹어서 이 정도는 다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잖아요.
음.
이게, 이게 건망증인가 아니면 치매 기억력 장애인가를 어떻게 구분하죠?
일단은 다 노인이 되시면 건망증은 다 생깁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제 일반 분들이 그게 병적이냐 아니냐 구분하기는 어려운데 저희가 이제 판단할 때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는 힌트를 줬는데도 그 상황 자체를 못 떠올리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오전에 어머니랑 통화를 했는데 그 통화한 상황 자체를 기억을 못하고 힌트를 줬는데도 기억을 전혀 못 해내시면 병원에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치매 전조 증상으로 의심해 볼 만한 증상들이 교수님 몇 가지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가 제일 많이 그 걱정하는 게 알츠하이머 치매잖아요. 알츠하이머 치매는 사실 대표적으로 기억력 장애가 먼저 오는 게 사실이니까 기억력 장애가 예전과 달리 좀 왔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부분이 의심이 돼야 될 것 같고, 기억력 장애는 기본이니까 그 외에 무슨 뭐 정신과적으로는 뭐 최근 들어서 뭐 우울증이 너무 심해져 보인다든지 불안증이 너무 심해 보인다든지 의욕이 많이 떨어져서 의욕 없이 행동을 하시려고 한다든지 수면장애가 생긴다든지, 그 다음에 또 치매라는 거가 이제 뇌의 퇴행성 질환이니까 일부 신경학적 증상들도 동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예전보다 좀 잘 못 걸으시는 것 같아요 라든지 내 의지랑 관련 없이 뭐 근육 수축이 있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신다든지 근육이 뻣뻣한 것 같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오셔서 꼭 검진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녀분들이 사실 매일매일 어르신들을 관찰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출근할 때 뵙고 퇴근해서 뵙고 주말에 뵙고 뭐 이 정도인데 그렇게 잠깐 잠깐 보는데도 이전과 다른 뭔가, 뭔가 뭐 물건도 잘 떨어뜨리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네, 잠도 잘 못 주무시고 멍하시고, 사실 그런 미세한 변화가 캐치가 됐다면 그때는 반드시 진료 보셔야 됩니다.
기억력도 좀 떨어지시고. 음. 음.
그러면 전조 증상 정도 있는 상태에서 뇌 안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꽤 진행을 하면 눈으로 보일 정도로 뇌의 모양의 변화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뇌 용적도 줄어들고 또 뇌실도 확장돼 있고 뭐 이런 걸 쉽게 볼 수 있고, PET-씨티 같은 거 찍어보면 그 안에 이제 치매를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물질들이 얼마나 침착돼 있는지까지도 우리가 요즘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좀 확실하게 진단과 감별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근데 치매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츠하이머 치매가 제일 많지만 알츠하이머 치매 말고도 다른 치매 종류가 많아서 전조 증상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전두측두 치매라는 치매도 있잖아요.
네.
어, 거기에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성격 변화가 어, 오시는 분들이 있다던가, 또는 갑자기 말이 잘 안 나온다고 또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이해 못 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루이소체 치매라는 치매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치매에서는 뭐 특이하게 너무 생생하게 환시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렘 수면, 이렇게 꿈꾸는 잠을 너무 생생하게 꾸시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뭐 행동장애가 나타난던가 그런 분들도 있으시기도 하고, 그런 전조 증상들은 치매 종류에 따라 조금 다르기는 하니까.
음. 의외로 그 렘수면 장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치매 전조 증상이냐 물어보면 사실 병원 꽤 오세요.
되게 많죠.
네.
되게 많죠.
근데 그거를 이제 정신과 와서 진료하고 치료해야 된다는 거 모르는 분들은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분들이 이제 진짜 위험한 게 이제 같이 자는 사람 때리기 시작하면 병원에 오시더라고요.
꼭 렘수면 장애가 치매로 연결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치매로 연결되는 분들 중에서 과거력을 조사해 보니까 그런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던 분들이 많더라 어, 라는 거기 때문에 혹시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신다면 그것도 병원에 오셔서 상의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근데 진짜 다른 것들은 건강검진 진짜 다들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신기하게 치매는 검진을 빨리빨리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요새 그래도 뭐 국가에서도 좀 검사 인-, 예, 해주긴 하지만 치매 걱정하시는 만큼 빨리 병원에 오셔서 약간의 전조 증상만 있어도 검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치매 안심센터도 있고. 네. 핵심은 그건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예전만 못한 것 같다. 예전과는 다르다. 그리고 그 다른 정도 때문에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변화가 있다. 그 변화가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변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뇌청춘티비 한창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수연입니다. 오늘 첫 <laughs> 다시 하시죠.
주 교수님,
뇌청춘티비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